할렐루야. 아, 우리 옆 사람과 함께 인사하시기 바랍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예, 예, 여러분들에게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과 오심이 여러분 속에서 정말로 이 축복으로 다가오는 이 성탄절 아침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 종교개혁자 말틴 루터라고 하는 분이 있습니다. 어느 겨울 밤에 전나무 숲 사이에 이렇게 있는데 하늘에서 별이 쫙 뜬 겁니다. 그 많은 별들이 쏟아지는 것처럼 그냥 빛나는 그런 별들을 바라보면서 참 이렇게 이런 어? 말 못하는 전나무 속에서 이렇게 눈이 오고 또 별빛이 영롱하게 비치는 이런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연약한 우리의 마음에 이제 이렇게 아름다운 빛으로 다가오셔서 은혜를 비추신다면 그 우리는 얼마나 영광스러운 존재로 변화되겠는가, 이런 생각을 하면서 그 전나무에 등불을 이렇게 쫙 달았습니다. 아, 그렇게 장식을 하고 어, 그렇게 한 것이 성탄절날 성탄목 이렇게 에, 소나무에다가 성탄 그 목을 만들어서 트리를 만드는 유래가 되었다고 합니다. 아, 오늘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에, 태어나신 생일이십니다. 아, 성탄을 단순히 그냥 예물교환, 뭐 그냥 에, 신나게 놀, 놀는 그런, 그런 날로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도 나름대로 아, 물론 이것들도 참 중요합니다. 함께 즐거워하고 기뻐하고 그날을 축하해드리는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시고 나심이 정말로 우리를 위해서 우리 죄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그 의미를 잊지 말아야 할 것을 늘 말씀하고 있죠. 그렇죠? 그 하늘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오셔서 신이 사람이 되신 그 놀라운 사건이 이 바로 성탄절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 의미, 그 의미, 우리를 정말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신 하나님의 사랑의 의미를 잊지 말고 그 의미 속에서 우리가 성탄절을 보내며 기뻐하고 함께 나눌 수 있는 그런 귀한 성탄절이 되어져야 된다라고 하는 것은 뭐 성탄절마다 우리는 늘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사실 이 우리가 예수를 믿는 것은 어떤 교리를 말하거나 어떤 깨달음을 전하거나 어떤 진리나 철학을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 아니지 않습니까? 주님께서 이 땅에 분명히 이 역사 속에 오신 그 사건, 그렇죠? 그 이야기, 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역사에 오신 예수, 어, 그리고 이 죄인된 모습 안에서 우리를 만나주시고 우리의 주가 되셔서 누구든지 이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지는 그런 권세를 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그 속에 들어져 있습니다. 그런 의미를 생각하면서 성탄절을 보내고 다시 한번 나와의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그 예수가 나의 주님이 되시고 내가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됨을 다시 한번 이렇게 누릴 수 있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특별히 동방으로부터 이 박사들이 옵니다. 헤롯 왕 때에 예수께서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심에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말하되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저 이렇게 예수께서 나신 이 사건을 통해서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으로 이 아기 예수께 경배하러 왔다라고 하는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마태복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일까? 왜 이렇게 동방으로부터 저 먼 곳으로부터 그 별을 보고 별을 연구하던 박사들이 와가지고 이 먼 곳까지 그렇게 와가지고 그곳에 와서 이 경배했던 이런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왜 말씀을 해주시는 걸까라고 하는 것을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왜 해필 동방 박사들이에요? 그 주위에도 많이 있었는데 동방 박사들이 별을 보고 경배하러 왔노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뭘 말씀하시고자 하는 거냐? 이걸 이런 얘기입니다. 그렇죠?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나신 것이 그냥 그 예루살렘 동네에 이스라엘에 그냥 나, 나타나신 그런 분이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니고 여기 보면 이 사건이 우주적인 사건이다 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 말씀해 주시는 그런 거 아닙니다. 단순히 유대의 왕으로 오신 것이 그런 분이 아니고 어? 나라를 잃고 유대 민족에게 정치적으로 회복하기 위해서 오신 그런 정치 지도자가 아니란 얘기입니다. 만왕의 왕으로 온 인류를 살리기 위해서 이렇게, 그죠? 온 우주적인 그 사건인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고자. 이것은 그런 어느 한 나라의 유대 나라의 그 어떤 사건이 아니고 바로 이렇게 그래서 먼 그런 동방에서부터 박사들이 와서 경배를 드렸다 라고 하는 사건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것이 크리스마스의 가장 중요한 그렇게 그런 의미, 그런 문제 중에 하나가 바로 그렇습니다.
그래서 높, 높고, 높고 높은 그런 왕으로서 우리에게 오신다고 하는 그 말씀을 하시기 위해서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동방으로부터 온 이 동방 박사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이렇게 하고 또 이 별을 보고 온 우주를 동원해서 그 이상한 별, 그 대단한 별이 나타나서 그 동방 박사 그 별을 보고 오셨다고 하는 우주적인 사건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가만히 보면 이게 그냥 뭐 그냥 그랬는가 보다 이런 사건이 아니고 하나님 이 말씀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는 바로 이런 우주적인 그런 분. 그러니까 이것은 뭐 한 나라, 한 우주, 이 지구의 이야기가 아니고 하나님께서 바로 이렇게 온 전체를 다스리시는 분이신 것을 다시 한번 우리에게 보여주는 그런 사건입니다. 그리고 구약에 실제적으로 왔던 그 역사, 역사에 오셨던 예수가 아닙니까? 그렇죠? 이제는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서 편협한 마음, 좀 이런 것들을 버리고 어, 주님을 바라, 주님의 마음으로 저 우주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넉넉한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이 성탄절 될 수 있으면 참 좋겠다 하는 생각도 갖습니다. 그래서 오직 나, 내 가정, 뭐 내 무엇 그런 것이 아니고 이제는 눈을 넓게 열어서 전체를 볼 수 있는 넉넉한 마음과 큰 그런 시야를 좀 가지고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그 동방에서 별을 보고 어떻게 왔노라? 경배하러 왔노라. 경배하러 왔노라. 정말 중요한 그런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아, 그리고 그 후에도 그러죠. 경배하러 왔노라. 경배하러 왔노라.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 앞에 찬송을 드리고 예배를 드립니다. 이게 종교 의식 중에 하나, 뭐 이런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은 우리가 생명을 바쳐서 만나는 하나님의, 하나님을 만나는 그런 결단이고 헌신이고, 그죠? 동방에서부터 그거 뭐 왔노라. 어려서부터 우리는 그런 얘기 듣죠. 동방박사 세 사람이 노래도 이제 있듯이, 그래서 그림을 그리려 동방박사 세 사람 이렇게 세 사람만 그려가지고 이렇게 오는데, 그 당시의 상황을 보면 세 사람만 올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니랍니다. 아, 뭐 황금, 유향, 몰약을 가지고 그곳에 왔다 그러는데 오다가 세 사람만 왔다는 큰일이라. 적어도 한 무리가 와야 되는데 칠십 명 정도, 박사들에 의하면, 학자들에 의하면 칠십 명 정도가 왔을 거다. 그러니까 이게 보통 결심이 아니라는 거죠. 결단을 그냥 우리 몇 개씩 가서 구경하고 오자 이런 이야기가 아니고 그렇죠? 이건 대단한 결심과 헌신이 그 속에 들어져 있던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십일 절 말씀도 보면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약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아기께 경배하고 아기께 경배하고 경배하기 위해서, 그렇죠? 그렇게 참 이게 말이 쉽지, 그 박사들이 와가지고 아기께 경배하고 갔다라고 하는 그 당시만 해서도 아기에 대한 더, 어, 그 존중함이 예, 덜 느껴졌던 그런 시대가 아닙니까? 그러니까 여기 보면 이런 것들 참 그런. 근데 지금은 그 예수를 보지 않고 사람들이 웅장한 교회를 보고 웅장한 뭐를 보고 예수는 보이지 않고 사람만 보고 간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이 성탄절 날 우리가 누구를 만나야 되겠느냐? 아기 예수. 바로 우리를 구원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귀한 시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와의 그와의 관계, 그렇죠? 아, 그, 그 마리아와 함께 있는 아기, 아기가, 아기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아기께 경배하고, 이건 의미가 있는 그런 말 아니겠어요? 그렇죠? 아기께 경배, 오직 예수, 오직 예수, 오직 예수만을 바라보고 그분께 경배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야 된다. 예수께만 경배하는 것. 그래서 다른 뭐 다른 것을 섬기고 그러는 것은 우상이고 이단이고 그렇다고 이렇게 강력하게 이야기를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사실 다른 거 섬기는 건 이 우상이죠. 우리가 그런 얘기를 하면 지금은 많은 사람들 생각 속에 왜 꼭 예수야 되느냐. 아, 예수 교회 다니는 사람들 중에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꼭 예수, 뭐 예수 그렇게 그렇게 고집스럽게 편협하게 마음을 좁게 그렇게 가서야 되겠느냐고. 저 스님들 보고 저 다른 사람들 보니까 뭐라고 그러냐면 우리가 총 넓게 꼭 너희들만 그렇게 주장하고 고집 피우고 있느냐고, 우리 함께 다 가는 그 길이 있지 않느냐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아, 멋있죠. 그렇죠? 심지어는 어떠한 신학자들까지 그런 얘기를 해요. 꼭 예수만 길이냐고. 그런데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오직 예수, 천하 인간의 구원받을 만한 이름을 주신 적이 세상에 그 무엇도 없습니다. 마리아도 아니고 오직 예수, 예수 경배를 받으실 분은 오직 예수. 오늘 성경 말씀도 예, 아기께 경배하고 누구께만, 마리아에게가 아니고 아기께만 경배하고 오직 예수, 오직 예수만 우리의 주님이 되시고 길이 되시고 진리가 되신다고 하는 사실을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의 삶 속 그렇죠. 오직 예수에는 천하인간에 구원을 받을 길이 없습니다. 다른 길로 열심히 살아서요.
뭐 선한 일을 해가지고 구원받습니까? 아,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의 십자가 그 공로가 아니면 우리가 죄를 사할 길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예수를 보내셔서 우리가 구원받게 만드신 그 엄청난 사건을, 이 너무 놀라운 사건이에요. 그렇죠? 어, 예배, 예배, 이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그렇죠? 그 아, 아퀴나스라고 하는 그런 분이 있습니다. 이 중세의 위대한 신학자 중에 토마스 아퀴나스라고 하는 그런 분이 있었는데, 어, 이분이 에, 여러 권의 책을 쓰신 그런 분이고 또 많은 영향을 미쳤던 그런 분인데, 그 중에 이제 이분이 그런 얘기를 합니다. 하루는 꿈을 꾸고 있었는데 꿈에 하나님께서 그에게 나타났답니다. 토마스야, 아, 너는 나에게 참 잘 이렇게 에, 하던구나. 내가 네게 상을 주고 싶은데 무엇을 원하느냐? 이렇게 물었습니다. 네 소원이 무엇이냐? 말해봐라. 아, 꿈을 깨니 토마스 아퀴나스가 그 자리에서 일어나 무릎을 꿇고 이렇게 기도했답니다. 오 나의 주님, 나의 하나님, 이 종은 아무것도 원하지 않습니다. 아무런 보상 없어도 하나님 당신만으로 나는 만족합니다. 라고 이렇게 예, 참 그, 당신만으로. 이게 참 대단한 지혜로운 일 아니겠습니까? 어느 부인이 너무 이렇게 해서 그 왕인 남편이 그러더래죠. 어, 그 화를 내면서 무슨 일 때문에 화가 나면서 그러더래죠. 어, 지금까지 당신이 나랑 이렇게 살고 그런 것이 내가 아, 그래도 한 가지만 자기 에, 당신에게 예, 줄 테니까 그것만 가지고 나가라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 그랬더니 부인이 아 했더니 어, 그 왕을 붙들고 나가려고 그러더래요. 그래서 지금 뭐 하는 거냐고, 한 가지만 가지고 나가라고 그랬더니, 그래 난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당신만 있으면 된다. 그래서 그냥 있었다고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정말 중요해요. 당신만 필요합니다. 하나님 오직 당신만. 그 나라와 의를 구하라고. 그럼 이 모든 것을 더하시겠다고. 세상에 중요한 것, 필요한 것 얼마나 많습니까? 근데 정말 중요한 것이 뭐냐? 그죠? 예수 믿으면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아퀴나스 마냥 아, 오직 당신만 있으면 됩니다. 아, 라고 할 수 있는 그런 고백, 우리의 고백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성경을 보면서 삼 절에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 유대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하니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에 듣고 소동한지라.
하, 뭐 소동한 건 당연하죠. 만왕의 왕이 나셨으니까 소동하는 건 당연한데 여기 소동한지라 그런 것은 그런 의미가 아니란 얘기입니다. 이제 소동한지라. 아, 크리스마스의 사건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은 뭐냐면 예수님이 오시는 그때에 이런 소동이 일어났습니다. 뭐 대단한 일, 이거 참 어, 뭐 반가운 그런 일임에도 불구하고 그런데 그 후에 아무것도 오히려 더 그 일 때문에 핍박이 오고 어려움들이 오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그래서 소동한지라, 그렇죠? 소동한지라 난리 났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아는 사람들, 왕은 몰래 와가지고 뭐라고 그럽니까? 어디서 났느냐? 언제부터 뭐를 어떻게 왔느냐? 자세히 묻고, 그리고 만나거든 나에게 얘기해가지고 나도 가서 경배하게 하라. 그런데 경배하려고 했던 것이 아니라 죽여버리려고, 그죠? 자기 왕 뺏길까봐. 아, 그래서 죽여버리려고 그랬던 그런 소동. 또 거기 보면 뭐, 어, 제사장이라든가, 어, 율법학자들이라든가 이런 사람들이 그것을 보고 유대 땅 베들레헴 이렇게 얘기를 해놓고도 그 다음에 아무도 찾아간 이가 없습니다. 그 후속 조치가 아무도 없었다. 그런 모습. 우리가 난리를 피워놓고도 아무도 예수를 만나는 이가 없는 그런 것. 성탄절이 어떠한 날입니까? 소동만 벌이는 그런 날이 되어서는 안 된다, 그런 얘기예요. 예루살렘이 떠들썩한 그런 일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다음에 뭘 얘기해? 어? 많은 사람들이 가서 예루살렘 그, 어, 가서 경배하니라. 그러지 않았지 않습니까? 그냥 있어요. 옛날에 이렇게 말씀에 자기들이 기다리는 메시아의 대망 사상을 가지고 왔던 사람들 아닙니까? 언젠가는 예수, 그 메시아가 오시면 이 땅에 로마로부터 이렇게 이제 자유를 주고 해방이 되어지고, 그러니까 이런 다윗과 같은 왕이 나타날 것을 그렇게 바라고 있는데, 나타나니까 아무도 가서 경배하는 사람이 없는, 떠들썩하기만 했던, 행동이 없고 열매가 없는 성탄절이 바로 그런 성탄절이 되어서는 안 되겠다는 얘기예요. 여러분의 성탄절은 어떤 성탄절입니까? 우리가 성탄절을 맞이하면서 대강절 네, 네 주를 지나면서 여러분들은 어떻게 변했습니까? 우리 마음속에 어떤 결단을 가지고 있습니까? 정말 이번 성탄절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주님이 되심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 이제는 그 예수, 그, 그 받은 은혜, 한없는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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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은혜. 그죠? 찬양도 우리가 이렇게 들었는데 그 한없는 은혜를 우리들이 받았는데, 이제는 우리가 이웃을 향해서 어떠한 모습으로 다가갔습니까? 조그만 것이라도, 조금이라도 베풀 수 있는 그런 모습. 이제 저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런 기회. 사실 내 옆에 사람이 죽어간다고 아우성을 치는데도 상관도 없는, 그죠? 주님께서는 그들을 향해서 야, 가라고.
그죠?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고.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겠다고. 성령이 임하면 권능을 받고 증인이 되라고. 이젠 적어도 우리가 예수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면 생명을 귀히 여기고 옆에 죽어가는 영혼들을 볼 수 있고 저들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고 건져낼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마련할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가라고 이렇게 곳곳에 명령하고 선포함에도 불구하고 성탄절날 우리가 뭐를 어떻게 했습니까? 힘들어 죽겠다고만 했습니까? 왜 이렇게 코로나는 없어지지 않고 이러느냐. 어느 의사 선생님이 자기는 이렇게 해서는 못 참겠다고 그래가지고 발표를 했더라고요. 뭐라고? 우리가 코로나 그 검사를 안 하면 한 사람도 코로나가 안 걸려서 수천 명씩 나오니까 이게 에? 에, 그렇다. 안 하면 그냥 어? 검사를 안 하면 그냥 걸렸다가 감기처럼 어? 각자 이렇게 알아서 어, 그래 면역도 생기고 이렇게 없어질 텐데 에, 그러면서 그러는데 에, 그 말이 맞는지는 모르지만 그렇죠. 어, 우리가 아, 그래도 제 생각은 그런 생각을 갖습니다. 아, 정부가 여러 가지로 마음에 안 드는 구석도 많이 있고 그래도 우리는 예, 너 예수 믿지 마라. 어? 너 교회 가지 마. 예, 물론 교회도 가지 말라고 그럴 때도 있었지만 그래도 예수 믿지 마라 이런 것 외에는 그래도 우리가 아, 이렇게 여러 가지로 어, 동조를 해줘야 된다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아, 그래서 물론 뭐 자기 나름대로 어, 주사도 안 맞고 이러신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아, 왜 그걸 맞아? 그 맞아봤자 소용이 없다. 아, 이러는 분들도 계시는데 에, 제 생각은 좀 달라요. 예수 믿는 것 외에 다른 것은 그래도 좀 우리가 넉넉하게 양보를 할 수 있는. 예, 예. 저도 그래서 삼 차까지 맞아, 맞긴 맞았습니다. 맞긴 맞았는데 어쨌든, 어쨌든 우리가 예수 믿는 것만큼은 철저하게 예수가 나의 주님. 그래서 그분께서 뭘 원하시는가? 아, 이건 뭐 저항하고 그러는 거 원하시는가? 저는 그렇게 생각해서 저 생명을 위해서 정말로 헌신하고 결단하고 그 영혼을 위해서 우리들이 애쓰고 힘써 영혼 구원에 정말로 애쓰는 그런 것이 더 필요하지 않는가 하는 생각을 갖습니다. 저는 그렇게 늘 듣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보내신 주의 이 사람들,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 영혼을 위해서 복음을 한마디라도 전할 수 있는 그런 기회로 삼는 게 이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이 아니겠어요?
그죠? 성령이 임하면 권능을 받고 잘 살아라 이런 얘기가 아니고 증인이 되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물론 우리도 잘 살아가는 게 그 뭐 그렇잖아요. 그죠? 영혼이 잘 돼가고 그 범사가 잘 되고 강건하기를 간구하노라, 당연한 거 아니겠어요? 그런데 그 건강 가지고 그 열심 가지고 그래도 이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 가지고 말로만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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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은혜 이러지 말고 그것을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이웃에게 뭔가 좀 베풀어 가지고 저들의 영혼을 구원해 갈 수 있는, 함께 갈 수 있는 그런 기회로 삼는 이 성탄절이 됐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갖습니다. 소동한지라. 당연히 소동하죠. 기뻐하고 감사하며 찬양할 수 있는, 그런데 빛으로 오신 예수, 나만 예수 믿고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내 주위에 친구들, 가까운 사람들, 내 주위에 만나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런 귀한 삶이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경배하러 왔노라. 결국은 뭐냐면 헌신하는 그런 신앙을 좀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참 중요하다라고 봅니다. 예수 만나겠다고 하는 그 일념으로 그 설레는 가슴을 안고 산을 넘고 강을 넘고 사막을 횡단하고 어, 진리를 찾아오는 이 동방 박사들 아닙니까? 저 별을 따라 어, 가서, 그죠? 그래서 낮에는 별이 없으니까, 별 볼 일 없으니까 밤, 낮에 자고 밤에 별 볼, 별, 별을 보면서 왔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게 하루 이틀 거리를 아니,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 먼 거리를 밤에만 동행하면서 어, 그렇게 왔던 그런 모습. 우리가 뭘 이 말씀을, 이 모습을 보면서 어떠한 생각을 갖습니까? 신선한 충격을 받으라는 얘기예요. 안일한 신앙, 이것 가지고 이렇게 좀 뭐 요새 코로나 이러니까 이렇게 해서 그냥 안일하게 살아가려고 하지 말고 좀 더 우리가 이런 코로나 속에서도 더 기도하고 하나님께 가까이 갈 수 있는 기회를 삼으면 하나님은 결코 공짜가 없는 것을 여러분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살아 역사하신다면, 그분께서 생사화복을 주장하신다면, 이걸 믿는다면 여러분들 어떻게 사셔야 되겠습니까? 적어도 힘들고 어려워도 말씀대로 살아가는 그런 삶이 있어야 되게, 되지 않겠습니까? 안일하게 살아도 한, 한 해 가더라고요. 벌써 한 해가 갔습니다. 어 하다 보니까 또 이렇게 한 해가 갑니다. 하다 보니까 세월이 이렇게 흘렀습니다. 그죠? 여러분들도 옆에 보세요. 다 머리들이, 물론 새까만 분도 계시지만 다 이제 나이들이 들어가지고 이러지. 그 나이가 그렇게 뭐 오랜 세월 걸렸어요. 순식간에 다 지나갔어요. 지나가서 보니까 눈 깜빡할 사이에 다 지나가지 않았습니까? 그죠? 어, 그렇게 예, 우리 원장님도 처음에 오실 때는 팔팔해서 축구도 잘하시고 <laughs> 이러셨는데 지금 다리가 아프셔가지고 이렇게 예, 또 세월이 참 빠르긴 해요. 그죠? 참 빠르게 하다 보니까 지나. 우리의 삶이 하다 보니까 갈 거 아닙니까? 어느 날 보니까 저희 동네도 가보니까 시골에 가보니까 다 위에 사람들이 돌아가신 분들이 거의 대부분. 뭐 저희 부모님 친구분들은 뭐 벌써 돌아가시죠. 벌써 돌아가시죠. 그런데 우리 친구들도 가보니까 아주 이렇게 이가 빠진 것처럼 많이 갔습니다. 아, 그러니까 우리가 이래 살아도 갑니다. 저래 살아도 가요. 그런데 우리가 예수 믿는 거 이거 어떻게 살 거냐. 적어도 아니란 마음으로 좀 살지 말자. 예수가 살아계시다면, 역사에 오신 예수시라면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이 엄청난 일을 이루신 그 사건이라면 우리 자신들이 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헌신하고 봉사할 수 있는 그런 삶을 좀 살아갔으면 좋겠다. 본회퍼라고 하는 신학자가 있습니다. 독일의 유명한 신학자인데 그런 얘기를 해요. 우리가 교회에 치명적인 원수가 있는데 그게 뭐냐? 값싼 은혜라는 거예요. 값싼 은혜. 그렇죠? 우리가 그냥 뭐 하나님의 은혜니까 은혜, 은혜. 값싼 은혜. 그냥 뭐 교회 다니는 것만 해도 감지덕지지. 목사의 입장에서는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일날 교회 한번 오시는 것만 해도 감지덕지입니다. 너무 고맙죠. 감사하죠. 그런데 하나님 앞에서는 그렇게 살면 안 됩니다. 적어도 이제는 그렇게 사는 것이 아니라 값싼 은혜가 아니라 어떠한 값을 지불하고라도 주 안에서 살아가기를 애쓰는 그런 결단과 각오가 필요하다는 거죠. 하나님, 내 생명을 주신 분이라면 생명 바쳐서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 삶을 얼마나 빛나게 하시겠습니까? 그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러면 이 모든 것을 더하여 주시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십니다. 그죠? 당신의 백성들이 그지같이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 아니시란 얘기예요. 적어도 우리가 헌신하고 봉사하고 목숨 걸고 살아가면 하나님께서는 백 배나 받고 영생을 얻지 못할 자가 없으리라고 그렇게 주님이 제자들에게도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땅에서 백 배나 받고 영생을 얻지 못할 자가 없다고 하시는 그 말씀이 그냥 허투루 하신 말씀입니까? 우리는 그 말씀을 생각하면서 적어도 마음속에 이 성탄절을 맞이하면서 그냥 보통 평범한 성탄절이 아니라 우리도 생명 바쳐서 살 정도로 그런 각오와 결심을 가지고 한번 살아보세요. 그래도 인생이 한 번입니다. 두 번 가는 게 아니에요.
어, 그렇다고 천천히 가는 것도 아니고 빨리, 빨리 가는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놀라운 일들을 여러분 삶 속에 이루실 거예요. 어떤 분은 어려움을 만나면 그런답니다. 길 가다 돌을 만나면 이게 걸림돌이라고 생각한대요. 근데 어떤 분은 그것을 디딤돌이라고 생각을 한답니다. 우리가 예수 믿으면서 어떠한 삶으로 살아가기를 원하셔요? 어렵고 힘들다고 그게 걸림돌입니까? 우리를 망하게 하는 길이라고 생각해서 포기합니까? 그건 예수 믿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적어도 앞에 걸림돌이 있으면, 돌이 있으면 그게 디딤돌인 줄 알고 믿음으로 치우고 믿음으로 받고 일어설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 적어도 예수 믿는 사람, 예수의 생명이 살아 역사하는 사람이 아닙니까? 우리에게 어려움이 있습니까? 힘든 일이 있어요? 고통스러운 일이 있습니까? 오히려 그것이 디딤돌로 삼고 발전하고 성장하는 그런 기회로 이제 도전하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주님, 오늘 성탄절을 맞이하면서 저희들이 하나님 앞에 경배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신 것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각오하고 결심하면서 주님이 이 땅에 내려오시고 인간의 몸을 입고 또 십자가를 지시고 어, 사흘 만에 부활하신 그 엄청난 이 주님의 사랑을 기억하면서 우리는 이 땅에 살아가면서 결코 이렇게 살지 아니하고 주님이 헌신했던 것처럼 다 주신 것처럼 우리가 헌신하며 하나님 앞에 결단하며 살아가는 주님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